나의 몸매를 하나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골반이 없고 G컵,
응, 응. 그럴 수가 있어?
왕골반의 AA컵.
안녕, привет. 아우, 우리 제작진들이 나한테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물어보고 싶대요. 그래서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는 준비하셨대요. 저도 무슨 질문인지 모르겠어요. 루이, 너도 모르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감독님이 저한테 많이 물어볼 텐데 제가 잘 대답해 볼게요.
둘 다 선택할 수도 없는 예시 두 가지를 제시해 드릴 거예요.
네.
그 둘 중에 하나를 3초 안에 선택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다. 네.
준비됐나요?
네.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수식어는 섹시, 스마트.
오, 스마트 할게요. <laughs> 섹시하기 싫은가? <laughs> 아우, 난 섹시하진 않아가지고.
이성에게 듣고 싶은 말은 귀엽다, 예쁘다.
이쁘다. <laughs>
평생 한 나라 음식만 먹는다면 우즈베키스탄, 한국.
아마 이제는 한국? 왜냐면 요즘에는 한국 음식만 먹으니까 이제 오히려 우즈벡 음식이 살짝 느끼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한 가지 채널만 고른다면 공중파 방송, 유튜브.
오, 이거 되게 어려워. 아, 둘 다 안 돼?
둘 다 안 돼요.
둘 다 이번에 하자. <laughs> 아, 진짜 어려운데. 아, 오케이. 유튜브? <laughs> 약간 내가 얘기해 대답해도 믿음이 별로 안 가네요.
다시 태어난다면 최강 미녀 평생 솔로, 못생긴 외모 연애 천재.
못생겨도 연애 존재도 할 수 있어요? 이상한데? <laughs> 이뻐도 솔로? 아, 이뻐도 솔로 하면은 삶은 의미가 없지 않겠어요? <laughs> 그냥 차라리 못생겨도 <laughs> 연애 존재로 할게요. <laughs>
나이를 선택할 수 있다면 50대로 보이는 20대, 20대로 보이는 50대.
응. 20대로 보이는 50대가 낫지. 안 그래요? 20대인데 50대로 보이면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요? 그럴 수가 있나? 20대인데 어떻게 50대로 보여? 어? 아무튼 어려 보이는 게 나아요.
그래도 50살이잖아요.
아, 진짜 둘 다 싫다니까?
나의 몸매를 하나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골반이 없고 G컵,
응. 응. 그럴 수가 있어?
왕골반의 AA컵.
이거는 약간 남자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어떤 여자 좋아하는지. <laughs> 다 가질 수는 없어요?
한 가지만 가져야 된다.
근데 골반도 없으면 너무 이상해, 여자는. 가슴은 없어더라도. 골반.
그럼 왕골반의 A컵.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골반 없어. 가슴이 많네. 그게 더 이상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직업은 너무 꿈이야, 감독님.
왜 저를 말씀하시죠?
<laughs> 내가 이거 100% 남자들을 만드는 퀴즈야.
이상형을 고를 때 외모, 성격.
성격. 자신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믿는 사람 많잖아요. 어릴 때는 당연히 다 외모 봐요. 우리 여자 이게 외모 안 본다 하면 솔직히는 다 거짓말이거든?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외모 많이 중요하지 않더라고. 그냥 잘생겨서 사람이 안 맞으면 그냥 감정도 사라지고 그냥 그 사람이 되게 못생겨 보일 때도 있더라고.
이상형을 다시 고를 때 얼굴, 체격.
체격. 저는 체격 좋아. 키는 아니고 좀 마른 남자보다 조금 더 뜬치 있는 게 더 좋아해서.
한 가지만 고른다면 살림 잘한 남자, 일 잘한 남자.
아, 둘 다 안 돼요? <laughs> 여자들이 원하는 게 뭐야? 돈도 벌고 <laughs> 살림도 잘하는 남자 원하잖아. 일 잘하는 사람?
결혼을 한다면 우즈베키스탄 남자, 한국 남자.
아, 이거 너무 극단적이야. 국적이 뭐가 중요해요. 지금 현재는 아마 한국 남자? 응, 한국 남자.
이건 시청자들 질문입니다.
진짜요?
현재 남자친구가 있다, 없다?
슬프다. 없어요. 없어요.
재밌으셨죠?
몰라. 질문 너무 극대적이요.
마지막으로 하나 할게요.
네.
똥맛 카레, 카레맛 똥. 똥맛이 나는 카레예요.
네. 그래도 카레잖아.
근데 똥맛이 나요.
하지만은 카레 맛이 나는 똥이잖아요. 그럼 똥 먹는 거예요?
근데 대신 카레 맛이 나요, 그건.
아, 왜 이래 진짜. 이유 진짜 <laughs> 미치겠어.
반드시 한 그릇을 먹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럼 또 먹으라는 거야? <laughs> 카레 맛이 나서?
그래도 그건 먹을 수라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실 거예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달까요? 저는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카레 맛 똥을 선택하겠지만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실 거예요?
<laughs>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우, 우리 제작진들은 진짜 보면 혼내야겠어요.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하냐고. 어디서 난, 아, 진짜 또 남자들이 좋아하는 질문들이고 보니까 어디서 이상한 사이트 봐가지고. <laughs> 아무튼, 이런 게임 좀 처음으로 해봤는데 재미있는데 <laughs> 황당하죠. <laughs> 선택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어요? 혹시? 이런 게임은? 그래도 재미로 한번 해보세요. 안녕, 파카.